그래서 공부를 이제 좀 못하거나 그런 아이들은 행동 자체를 어떻게 하게 할 것인가에 굉장히 집중을 해야 된다라고 저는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어.
일단은 거기부터 시작해라.
아, 그럼 반대로 수포자가 되는 로드맵은 어떤 거예요?
예. 수포자 애들이 되는 로드맵 같은 경우는 강의식 수업이 강의하고 아이들은 강의 듣고 수업 끝나고 집에 가서 숙제하고 와서 또 강의 듣고 이런 구조잖아요.
그렇죠. 숙제하고. 음,
근데 이게 초등학교까지는 원활하게 애들이 할만하고 개념이 적으니까 중학교까지도 뭐 할만하게 웬만하면 버텨요.
그죠. 버틸만해요.
3, 4등급 정도 되는 수준 애들은.
네.
근데 고등학교 과정 들어가면 이게 안 돼요.
쉽지 않아요.
강의를 들었어요. 강의 들었어.
음,
아, 그냥 그럭저럭 이해가 돼요. 집에 가서 문제를 바로 안 풀죠. 애들 영어학원 숙제를 또 합니다.
음,
바로 가면 영어학원 숙제하고 그거 끝난 다음에 하루 지나서 이제 수학 숙제하려고 딱 교재를 피죠.
음.
하나도 몰라요. 개념을 하나도 모르고 어떻게 풀어야 될지 몰라요. 학원이 빡센 학원이면 잘리니까 답을 베끼겠죠. 기상천외한 방법으로 아이들이 많이 이용해요.
네.
가끔 이런 애들 <laughs> 학원에서 이렇게 하면 뭐 어떤 문제 풀고 이거 끝내 간다 그러면 갑자기 기침을 하는 애들이 있어요.
네.
아, 기침하면서 사진을 찍는 거예요, 얘를.
네.
문제를. 그럼 사진 찍으면 앱에서 풀이가 나오거든.
네.
근데 사진 찍을 때 찰칵 소리 나.
아, 찰칼 소리 나지.
안 나게 하려고. 그래서 <laughs> 그거 보고 나서 이제 휴대폰을 이제 수거하잖아요. 애들 가방에 집어넣게 하든지.
네.
어쨌든 그렇게 되면 애들이 학원에서 수업을 들으면 선생님들이 뭐 하냐면 강의식 학원은 숙제풀이를 합니다.
음, 네.
숙제풀이를 뭐 보통 애들 지문이 많으면 1시간 30분을 할 때도 있고 적으면 30분 정도를 하는데 그거 하면 하나도 못 알아들어요, 애들은.
음, 음. 맞아요.
약간 빡세지 않고 선생님하고 친밀도가 있는 학원 같은 경우는 아이들이 가끔 이러고, 선생님 저 솔직히 숙제 못해서 문제풀이 들어도 하나도 못 알아들으니까 저 그 시간에 그냥 자습실 가서 숙제 못한 거 혼자 풀어볼게요.
음, 음.
이렇게 하는 아이들도 있어요.
마음이 편해지면.
학원이 약간 그렇게 배려를 해준다면 그렇게 해주는데 뭐 대부분 학원은 그렇게 안 하잖아요.
라포 형성이 됐으면. 네.
빡세게 가니까.
음,
그러면 이제 수업해도 뭐 못 알아들으니까 뭐 딴짓 하든지 휴대폰 보든지 뭐 그렇게 하다가 문제풀이 시간이 끝나고 강의 나가잖아요.
음.
그럼 또 못 알아듣죠. 전에 그게 복습이 하나도 안 됐으니까. 그럼 뭐 다음 강의도 못 알아듣고 못 알아듣다 보면 엄마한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엄마, 이 학원 나랑 안 맞는 것 같아. 아이들의 표현.
어,
엄마는 우리 애가 뭔가 문제가 있는 것보다는 아, 학원하고 얘가 안 맞아서 성적이 안 오르거나 혹은 이걸 이해 못하는구나.
안 맞는구나.
맞는 데를 보내야겠다. 그래서 아이들이 찾는 거는 점점 자기 케어를 많이 해주는 학원. 대형 학원이면 소형 학원. 소형 학원에서도 안 되겠죠.
음,
이렇게 공부를 하는 아이들은. 그러면 이제 과외를 해달라고 합니다. 과외 나죠.
음,
엄마 나 이거 못 따라가는데 과외 해달라. 아니면 여름방학에 엄마 나 한 번 더 들어야 될 것 같아. 특강 해달라. 뭐 이런 식의 얘기를 합니다. 특강을 할 필요가 없거든요. 한 번 제대로 하면.
음.
예를 들면 1등급 받는 애들은 한 번 배웠던 거 다시 안 배워요. 한 번 배웠죠? 뭐 가령 기본 정석으로 배웠어요?
그죠.
그럼 자기가 이제 여름방학 때 실력 정석 혼자 풀면 돼요.
그죠.
모르는 것만 질문하면 되고. 그 상위권 아이들은 다 그렇게 하죠. 가끔 이런 애들은 봤어요. 1등급 받는데 우리 진도가 여긴데 내신 범위가 여긴데 여기 까먹었으니까 정말 간단하게 이 적분 전단원 정석으로 한 4단원 되잖아요.
음, 음,
그 10분 안에 설명해줘요. 뭐 이런 애들이 있어, 가끔. 그럼 자기가 기억이 나서 그거 가지고,
아, 그쵸, 그쵸. 기억이 안 났을 뿐이지, 그 아웃라인만 잡아달라는.
네. 그래서 핵심적인 거 쭉 정리해주면 얘가 센수학 사가지고 그 10분 안에 4단원 하면 일주일 동안 다 풀어옵니다.
음,
그러니까 이런 애들은 가끔 있어요. 잘하는 애들 중에서도 그 해달라는 애들은 있지만 이렇게 놓치는 경우는 없다라는 거죠.
음,
아이들이. 잘하는 애들.
음, 음.
그러니까 이제 그런 식의 공부를 계속적으로 초등학교, 중학교부터 해오고 가다 보면 고등학교 수업에서 애들이 수포자가 되는 이유가 고등학교 수업 방식이 이렇게 가면 무너진다라는 거죠.
아, 근데 고등학생을 많이 가르쳐 보시니, 초중 애들이 1등급 로드맵을 맞춰서 달렸던 게 오히려 성공 확률이 낮아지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한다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고등부 학원들이 또 고등부 선생님들 특징이 또 뭐냐면 관리가 보통 없어요. 고등부 학원들이.
그죠, 그죠.
이제 차라리 초중이 많고 재종반 같은 경우는 진짜 관리 없습니다.
진도 나가야 되니까. 음,
학년이 올라갈수록 관리가 적어요.
그쵸.
예를 들면 대치동 캐슬은 배치 개념 테스트 하잖아요.
음,
이런 거 하는데 거의 없으니까 재종반, 고등부 거의 없어요.
음,
그냥 알아서 공부하는 거지.
그쵸.
그렇게 하기 때문에 알아서 공부하는 걸로 이렇게 가면 대부분 아이들이 이렇게 된다라는 거죠. 왜냐면 아이들이 학습 능력을 기르면서 이렇게 올라오지 않았기 때문에 자기 혼자 공부할 능력이 없는 거예요.
음. 그러면 우리 아이가 이제 3, 4등급 로드맵으로 가야 돼. 근데 그러면 부모님이 옆에서 내가 수학을 잘 몰라요. 근데 우리 애가 그런 상황에 이제 들어갈 것 같아. 그러면 어떻게 도와줘야 돼요?
많이 공감하시겠지만 아이들이 이제 그 공부를 못하는 이유가 첫 번째는 공부를 안 해서거든요.
네. 아, <laughs> 그죠.
공부를 안 해서입니다. 첫 번째는 공부를 열심히 안 합니다.
그죠.
제일 많은 학습량을 하고 제일 많은 시간을 공부하는 애들 전교 1등, 전교 5등만 돼도 훨씬 적게 하고 1등급, 2등급, 3등급 합수로 점점 적게 합니다.
음,
간혹 3등급인데 1등급만큼 하는 애들도 있어요.
음.
근데 얘네들은 여러 가지 이유로 1등급이 안 되는 경우는 있죠. 뭐 가령 늦게 공부를 시작했다라든지 공부머리가 좀 부족하다 한다라든지 언어 능력이 좀 떨어진다라든지 공부 방법이 비효율적이라든지 이런 문제점들은 있어요.
있지만, 그쵸. 음,
그럼 이런 아이들 같은 경우는 그런 것들을 좀 교정해 주든지 아니면 당장은 이제 이렇게 열심히 해도 워낙 누적된 게 적어서 성적이 안 오르지만 장기적으로 가면 수능까지 가면 정시에서 안 되면 재수까지 가면 뭔가 발휘를 합니다.
음.
근데 객관적으로 일단은 열심히 안 해요. 보면.
공부 시간 자체가 적은 거죠.
그렇죠. 공부 시간 자체도 적은데 잘하는 애들은 공부 시간도 많아. 근데 나보다 문제는 10배 더 많이 풀어. 똑같은 시간에.
음,
그 문제 푸는 속도도 훨씬 빨라.
그쵸.
그러니까 계속 벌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일단은 이제 우리 행동주의 학습 이론에서 보면 조작과 small b class와 더불어서 그런 이론에 따라서 행동을 바꿔주는 거.
네. <laughs> 아, 네. 네.
우리가 행동을 바꾸려면 동기부여 가지고 택도 없잖아요. 제가 담배 끊는데 20년 걸렸어요. 여러 가지 테크닉을 다 써요.
음,
어떻게 해야 끊지? 어떻게 해야 끊지? 최적화되게 끊는 방법 뭐지? 이런 식으로 해서 계속하다 20년이 걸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공부 안 하는 애들을 이렇게 상담을 해보면 너는 왜 공부를 안 하니? 그러면 이제 뭐 어린 애들은 뭐 재미있는 게 너무 많고 공부하기 싫어서 안 해요.
음.
그러고 그거보다 좀 더 나이 많은 중학교 1, 2학년 정도 된 애들은 저는 그냥 뭐 공부 뭐 적당히 하고 운동도 하고 취미 활동도 하고
행복하게 살래요. 음,
근데 그 행복하게 사는 게 외국인 학교들 외국 그럼 다 그렇게 하잖아요. 공부에 대한 압박감이 없대요. 그래서 공부하고 운동하고 악기 같은 거 다 배워 애들이.
음,
그리고 취미 활동하고 뭐하고 너무 멋진 삶이잖아요. 근데 여기 애들 중에서도 있는 거예요. 우리 한국인 애들 중에서도. 그래, 그 대신 대학 못 가면 어떡할래? 나 괜찮아. 상관. 내 점수로 갈 수 있는 대학 가고 내 그 대학에서 갈 수 있는 직업 얻어서 그냥 이렇게 살겠다 라는 애들이 있어요.
음, 음.
근데 저는 충분히 공감이 되더라고요. 그런 선택을 하는 게.
네.
왜냐하면 일을 하루 종일 열심히 할 수도 있잖아요. 나의 성공을 위해서, 돈을 많이 벌기 위해서, 혹은 명예를 위해서.
음,
근데 나는 그게 싫어. 나는 취미 활동도 하고 독서도 하고 밴드 구성해서 그런 자아 실현이라든지 그런 걸 하겠어.
음, 음,
그리고 일도 적당히 하겠어. 그렇지만 돈은 많이 못 버니까 나는 뭐 수입차 같은 거 안 타고, 예를 들면 비싼 차 안 타고 중고차를 타고, 혹은 해외여행 안 가고 난 국내 여행만 가겠어.
음.
이렇게 선택해도 그렇죠.
그냥 삶의 라이프를 살짝 하는 거죠.
그거 아무 문제 없잖아요.
네.
박수 쳐주잖아요.
음,
멋진 삶이다. 삶에 대해서 우리가 평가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선택을 하는 아이 같은 경우도 맞네. 네 말이 맞아. 그것도 괜찮은 선택이다.
음, 음.
그 대신 그거에 대해서 나중에 뭐 너가 계속 책임만 지면 된다. 그런 것들이 있고. 근데 한 중3에서 고등학생들 같은 경우는 제일 많이 얘기하는 게 공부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은 드는데 몸이 안 따르는 거예요.
몸이 안 따라주는 거죠.
주말에 열심히 해야겠다 생각했는데 주말만 되면 친구들하고 놀고 싶고 PC방 가고 싶고 뭐 하고 싶고 그래서 안 바뀐다는 거예요, 행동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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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저는 부모님들이 어떻게 해줘야 되냐면 이 대치동 캐슬이나 아니면 조작과 스몰 클래스 같은 거 보면 그 행동을 바꾸는 방법들을 여러 가지로 이제 테크닉들을 하잖아요.
음. 계속 try를, 네, 저희는 뭐 포스트잇 쓰기도 하고, 예, 뭐 칭찬을, 네, 네.
뭐 포스트잇 쓰기도 하고 테크닉이 많잖아요. 저도 그 중에 하나 따라하는 게 있어요.
뭐요?
오늘 했던 거 중에 잘한 거 3개 적기.
어, 네.
그거 계속 하고 있어요.
어, 진짜요? 네.
긍정 마인드를 만들어가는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네.
그런 식으로 이제 테크닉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음, 음,
테크닉이 있어야 행동들이 강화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아이들을 상담하면서 부모도 아니니까 뭐 같이 공부해 줄 수는 없잖아요.
음, 음,
그래서 내가 얘기해 주는 게 가장 먼저 해야 될 거는 공간을 선정을 해라. 공부를 하기 싫어하는 아이들은 집이나 방이나 그런 데 있으면 공부 안 되거든요.
음,
이미 뇌는 그 공간을 공부하는 공간이라고 인식을 안 하기 때문에 공부 안 돼요.
음,
그래서 제가 이제 아이들한테 추천하는 거는 예를 들면 집에 가면 노니까 학원 끝나면 학원 끝나고 스터디 카페나 아니면 24시간 무인 카페를 가서 무조건 거기서 한두 시간 정도 공부하고 집에 가라.
음. 스터디 카페. 음, 음, 음,
집에 와서 쉬어라 차라리. 그런 목표부터 일단 시작을 해라.
음,
그래야 뭔가가 된다.
그리고 주말에 안 되면 뭐 부모님하고 도서관을 가든지 어디 가든지 해서 하루 종일 거기 있어서 일단은 해라.
음, 음,
그러니까 장소를 옮기지 않으면 절대로 안 된다.
음,
그러니까 장소부터 선정하고 가고 너가 루틴상에서 어떻게 만들 것인지를 해라.
음.
공부는 동기부여와 의지 가지고 하는 게 아니다.
아니다.
구체적인 전략들이 있고 내 행동이 변화되게끔 하는 것들이 필요하다. 저도 많이 느끼거든요.
음,
헬스를 언제 해야지 내가 안 빠지고 하는지.
음,
낮에 할까? 낮에 보니까 너무 피곤하고 막 졸리고 그래서 일을 안 하게 되고 막 여러 가지 막 루틴을 바꿔가면서 매번 내 행동을 강제하고 더 편하게 이게 루틴화되는 것들을 계속 생각을 하거든요.
음, 음,
그래서 그거를 교정을 해나가요. 그러니까 어떤 목표가 있었고 의지가 있고 해야 된다는 걸 알아도 이거를 교정해서 실제 실천하는 건 별개의 문제라는 거죠.
음. 그쵸.
그래서 공부를 이제 좀 못하거나 그런 아이들은 행동 자체를 어떻게 하게 할 것인가에 굉장히 집중을 해야 된다라고 저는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어, 저도 근데 진짜 공감하는 게, 뭐, 운동 얘기했지만, 저는 결국 6시 반에 크로스핏 하거든요.
일단은 거기부터 시작해라.
새벽. 왜냐면 <laughs> 아침밖에 영향을 받지 않는 시간이 없어요.
어,
6시 반에 시작해서 8시까지 운동을 한다는 게 일반적이지 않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한 2, 3개월은 낮잠을 신생아처럼 자요. 아, 이게 몸이 적응이 안 된 거죠.
어, 음,
제가 지금 4개월 좀 넘었거든요. 이제 조금씩 익숙해져요. 그러니까 결국 이것도 생활이라서 어떻게 바꿀지를 공부 내용을 바꾸는 것보다는 그 템플릿, 말씀하신 장소, 시간, 뭐 예를 들면 뭐 학원이 될 수도 있겠죠. 무슨 경로 큰 것들을 잡아놓고 나머지 세부 디테일들을 하나씩 바꾼다고 생각을 하면 그러면 충분히 그 친구가 변할 수 있는 것 같기는 해요. 근데 한 번에 이걸 막 점수를 올리겠다라고 결심하면 그건 쉽진 않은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행동들을 바꾸는 것들도 부모님들 착각하시는 것 중에 공부법만 바뀌면 성적이 오르겠지, 혹은 뭐 예를 들어 학원을 옮기면 성적이 오르겠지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공부를 해야 되잖아요.
음.
공부를 해야 뭐 성적이 오르잖아요.
음.
아이를 공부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그 루틴이나 그런 거를 잡는 것들이 일단은 핵심이다.